자, 오늘은 베트남 호치민 시장을 통해서 분틴능을 한번 먹으러 왔는데, 어우, 숯불로 아주 맛있는 요리들이 많이 되고 있네요. 숯불로 굽습니다. 이게 뭔 줄 알아요? 이게 달랏에서 유명한데, 달랏에서 유명해요.
그거 저기 닭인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몰라요.
아, 한번 먹어봅시다.
먹어보진 한번 먹어봤구나.
예, 이건
아, 그럼 현지민한테 당연히 물어보면 알죠, 내가 다.
소고기에다가 싼 거.
나뭇잎에다가 쌌네?
네. 랄롯이라는 거. 자, 이렇게 음식이 나왔습니다. 아, 이 소스를 여기다 부어가지고 비벼 먹는 스타일입니다. 자, 이게 짜조. 많이들 아시겠죠? 짜조입니다. 이 뭐, 스프링 롤 튀김? 짜조. 아, 이거는 돼지고기, 아까 숯불에 구운 고기입니다. 땅콩 소스들이 들어가서 아주 고소하고 맛이 있습니다. 여기 이거를 딱 부어가지고 먹으면 되는데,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다진 고추 양념을 넣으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고요. 오, 여기는 위생적이에요. 아주 위생, 그래도 나름 위생적입니다. 나름.
위생적인데 손가락으로 집어야 돼, <laughs> 끄트머리를.
자, 한번 맛있게. 자, 이게 부어서.
저는 베트남 사람 아니에요. 현지인이에요.
베트남 사람 아니, 현지인이에요. 무슨 말이래?
네. 여기 현지 사람이에요. 베트남 사람. 한국 사람 아니에요.
에, 그렇지. 자, 이걸 넣어서 비벼.
이거를 넣고 다 넣어요?
다 넣어요.
다 넣고.
다 넣어도 얼마 안 돼. 밑에 야채가 들어있어서, 예, 야채가 들어있어서 다 넣어야 돼요.
아, 밑에 야채 있어요? 자, 고추 다대기.
매워. 무지하게 매워.
아, 그래요?
자, 이렇게 이제 먹으면 됩니다. 먹으면 되는데,
짜조.
짜조 튀김. 그러니까
아, 이건 당면만 들어간 게 아니고 고기도 들어갔네요.
아니에요, 고기. 예, 고기가 들어가요.
이게 당면만 들어간 건 김말이 같더라고요. 우리나라 그 분식집에서 파는 김말이.
그렇지. 자, 이걸 보면 안에 고기가 가득 들어있습니다. 스프링 롤 튀김이라고 표현하면 뭐 맞겠죠.
맛있어요.
자, 그리고 저기 조금 아까 그 막 숯불에서 구운 돼지고기.
기가 막힙니다. 자, 한번 처음 드셔보시죠?
저 비빈 거는 사실 당기지 않아서 한 번도 안 먹었어요. 많이는 있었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, 비빈 거는.
예. 한번 드셔보시죠. 어떤지.
저 국물 항상 물 마른 거 먹었어요.
비빔국수입니다. 비빔국수.
예.
이거는
초고추장 없는 비빔국수.
이 면을 문, 그리고 고기는 텟, 구웠다, 능, 분텟, 능입니다. 드셔보세요, 한번. 먹을만하죠?
괜찮은데요? 맛있는데요?
예. 아, 고기도 숯불로 확 구워가지고, 괜찮아요.
네.
자, 과연 이게 또 얼마인지가 또 한번, 얼마인지 한번 맞춰보십시오. 얼마인지. 맛있게 한번 저도 먹어보겠습니다. 고수 싫어하시는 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맛있네.
고수하고도 상관없어요. 고소하기도 하고, 고기를 먹으면 숯불향이 확 나고 기가 막히죠. 그거는
고기 완자.
냄이라고, 냄.
냄.
냄능이라고 하죠. 이제 고기를 갈아가지고 그걸 다시 뭉쳐. 그래서 그걸 숯불로 굽습니다.
예, 완자.
우리서는 완자 뭐 그런 거.
완자죠, 완자. 숯불구이 완자.
여기 완전 시장통이에요. 시장통. 시장통이고 이쪽 지역에서 여기 장사 진짜 잘 돼요.
지금도 많아요.
아유, 뭐 지금은 뭐 여기가 시장 골목이라 굉장히 현지인들이 좋아합니다. 이거. 이거 맞아요?
저는 베트남 음식 다 맞아요. 현지인 스타일이야, 현지민. <laughs> 현지민. 저는 그냥 로컬 가면 로컬 거 다 맛있어요. 다 잘 맞아요. 나 아마 쥐고기도 맞을 것 같아, 나는.
베트남도?
<laughs>
그건 아니고 먹을 거 많은데 뭐 하려고 먹어.
그렇죠. 그거 차이지.
아우, 고기.
베트남 음식을 먹어가지고 거부감을 느낀 게 단 한 개도 없어요. 근데 맛이 좀 우리나라 김치나 이런 게 곁들여지니까 거기 조금 아쉽다 그것뿐이지 베트남 음식에서 거부감 있는 게 여지까지 단 한 개도 없어요.
김치가 없으니까 아쉬운 거지.
처음, 예.
곁들여지니까가 아니라.
로컬에서 한 일주일 이상 생활하니까는 김치가 조금 생각나더라고요. 많이는 안 나고 조금 나더라고요. 그리고 로컬도 지금 껌땀, 껌성 이런 데서 김치 노주는 집 많아요. 저 다니는데도 김치 노주는 집 한 두 군데 봤어요.
베트남 김치 먹으면 되지 뭐.
아니요, 우리나라 김치로.
그런 데도 있어요.
있더라고요. 김치를 이렇게 한 바켓씩 만들어가지고 많이 안 줘요. 두 개나 세 개 주더라고요.
약 올리는 거?
아니, 근데 두 개 생배면 충분하죠. 어차피 다른 반찬들이 있으니까. 우리나라도 김치만 먹는 건 아니잖아요. 다른 반찬도 먹으니까.
한 번씩 드셔보십시오.
맛있어요.
국수 얼마일까? 비빔국수. 땅콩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. 땅콩이 많이 들었어요.
아, 진짜 베트남에서 그거 조심해요. 땅콩 알레르기 있는 사람. 땅콩 있는 음식이 많아요.
땅콩을 빼달라고 해야 돼.
근데 말을 못 하잖아.
그걸 쉬워. 릉, 뭐, 나오펌.
그냥 먹어요. 왜?
그냥 드세요.
그냥 뭘 외워, 그걸 그냥 먹으면 되지.
그냥 이거 가르치고, 이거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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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막 다 알아들어요.
아, 못 알아듣는 거죠. 어제 반미를 시켰거든요. 길거리에서 그냥 로컬 리아카 끌고 다니는 데서 반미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반미 못가에 하나 주라고 했어요. 그랬더니 아줌마가 열심히 해가지고 라면을 딱 주더라고. 이 라면을 딱 줘가지고 내가 못 먹잖아요. 난 안 먹어봤어요, 라면은. 아, 거부감은 안 느껴져요. 아까도 얘기했지. 거부감은 안 느껴지는데, 아주 그냥 그 우리 친구 직원, 식당 직원 걔 그냥 줘버렸어요. <laughs> 내가 원하는 음식이 아니라서. 근데 이름이 비슷한가 봐요. 반미하고 라면 볶음하고. 근데 왜 라면 볶음을 주고서 반미라 그러지, 그 사람은?
반미하고 미사오. 완전 다른데?
아, 미사오?
미사오. 미사오는 라면 볶음.
아, 반미 내가 그랬는데 잘못 들었나 보네, 아줌마가.
아, 들으려고 생각을 안 했겠지, 그분이.
그리고서 2만 동 달라래요. 그래서 <laughs> 어떻게 주문 물건 나왔는데 그 아줌마는 길거리에서 로컬 그 니아까 끌고 다니면서 파는 음식인데 그 사람은 나는 관광객이고 잠깐 즐거움만 있으면 되지만 그 사람은 생활이잖아요. 내가 만들어 놓고 그거를 또 거부하면 그 사람은 또 그거 재고 남는 거잖아. 그래서 받아는 왔어요. 받아는 왔는데 받아왔다가 그냥 다른 사람 줬죠.
잘했어, 잘했어.
내가 원한 음식이 아니었기 때문에. 물론 먹어볼 수는 있는데 내가 원하지 않아서 그렇게 땡기질 않았어요.
거의 다 먹어가는데 이거 얼마일까요? 한번 맞춰보세요. 요즘 베트남 현지 로컬 지역에서 그 음식들 이런 그 물가 알아보는 것도 이것도 재미야. 한번 맞춰보시죠. 전 다 먹었어요.
이게 한국 사람의 특징이거든요. 누가 뺏어 먹을까 봐 무지하게 빨리 먹어.
그럼 몇 군데.
그 한국 사람은 다 똑같아요. 베트남 사람들하고 비교하면 베트남 사람은 속도가 2배에서 많게는 3배도 느려요.
여긴 더 천천히. 한국 사람 빨리빨리
한국 사람은 진짜 음식 빨리 먹어요. 그러니까 저 이제 현지민들하고 이렇게 좀 다녔어요. 그 로컬 사람들하고. 근데 저 다 먹고 나면 걔네는 3분의 2 이상이 남아있어요. <laughs> 걔네들은 또 나를 배려하느냐고 나한테 맞춰주냐고 막 그때부터 빨리빨리 막 먹어요. 그래서 저는 끝났죠 벌써 다.
대화하면서 먹으니까. 우리는 밥 늦게 먹으면 빨리 먹어요, 음식을. 그리고 밥 먹을 때 말하면 안 된다고. 그래, 옛날에 그랬지.
그쵸, 옛날엔 그랬죠.
아재라 그래, 아재라. 해봐, 해봐, 찐찐.
뭐야? 찐찐? 내가 줄게요.
아, 맛있죠, 맛있죠, 다. 7만 동, 7만 동. 두 개 7만 동인데, 하나에 35,000 동씩입니다. 그러니까 한 1,700원, 1,800원. 오, 계산도 잘해. 오, 베트남 사람 이제 다 됐는데?
저도 자꾸 로컬에 다니다 보니까는요, 한국 사람은 이렇게 팁 주는 게 생활화돼 있잖아요. 근데 진짜 마음에 들기 전에는 그냥 팁을 안 주게 돼요.
맞아. 마음에 들면 주는데.
왜냐면 현지인들도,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들도 팁 문화가 없어요, 사실은. 우리나라에서 자꾸 관광객이 그걸 만들어낸 거예요.
이런 데는 없지.
예. 관광지나 이런 데서 자꾸 팁 문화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, 사실은 잔돈까지 다 받아요. 근데 이제 내가 기분이 좋거나 뭐 상대방이 조금 더 우월하게 대접되거나 그러면 당연히 팁을 줘요. 그건 내 기분이니까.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일반 정상적으로 여기 베트남 사람들과 똑같이 그냥 정상적인 계산을 하고 다녀요.
이런 로컬 지역은 그런 거 바라지도 않습니다.
지금은 그래요. 예. 예, 바라지도 않고. 그리고 사실 뭐 1,000동, 2,000동 줘봐야 저 사람들한테 큰 돈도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 동전 주는 건데 그러면서 생색낼 필요 없어요, 사실.
자, 오늘도 한 끼 또 이렇게 잘 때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,
베트남 오이.
이건 큰 거야, 이건.
<laughs> 아, 이거 큰 거예요?
이건 큰 거야. 2만밖에 안 해, 베트남은.
아, 피클 오이만 해요?
꽉꽉 그만해.
어.